안녕하세요. 겜돌이의 펜타일기 펜타로그입니다.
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펜타로그는 리처 드래곤 라인 플레이 영상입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즉각 집결.
맞지 않는 환경이란 없다. 용병으로서 불합격만 있을 뿐.
즉각 집결.
초반에는 미드 쪽 시야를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시야를 잡으면서 주의해야 할 점은 미드 라이너의 경험치를 뺏어먹으면 안됩니다.
대지의 힘! 추억은 술보다도 더 사람을 취하게 하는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상대 라이너가 라인 아처일 경우 최대한 맞지 않으면서 라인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의 흐름을 내 것으로 만든다.
퍼스트 블러드!
역시 퍼블은 따여야 제맛이죠.
어둠의 경계를 걸어가며 어둠의
아군이
퍼블이 상대팀에 나오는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세력과 공존하지 않겠다고 맹세하다니 이 얼마나 웃긴 일인가. 신속한 게 제일이야. 물의 흐름을 내 것으로 만든다. 악마 사냥꾼이 주는 죽음과 공포의 그림자를 잊지 말길.
점멸을 써서 겨우 잡았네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물의 흐름을 내 것으로 만든다.
위에서 아직 교전 중인데 집에 가지 않고 각을 한번 볼까요?
아군이
신속한 게 제일.
크리나를 잡고, 아, 죽겠네요 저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추억은
리처는 물에 있을 때와 풀숲에 있을 때 형태가 달라지는데, 물에 있을 때는 사거리가 증가하고 풀숲에 있을 때는 데미지와 띄우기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망했습니다.
좀 전에 크리나를 잡을 때도 물의 형태에 있었기
아군 방어탑을 보호하라.
나는 악마 사냥꾼으로서 영광과 사명을 한시도 잊은 적이 없다.
때문에 잡을 수 있었습니다.
집결. 드래곤을 향해 진격하라.
물의 흐름을 내 것으로 만든다. 신속한 게 제일이야.
집결. 드래곤을 향해 진격하라.
상대 정글이 위쪽에 있으니까 지금 용을 먹으면 되겠네요.
물의 흐름을 내 것으로 만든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매복 완료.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용을 잡고 미드 가면 어떤 이득이 있을까요?
처치되었습니다.
악마 사냥꾼이 주는 죽음과 공포의 그림자를 잊지 말게.
프레이타 각이 나오는데
나 악마 사냥꾼이 널 지켜.
들어가면
적이 사망했습니다.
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이득 받습니다.
아군 방어탑을 보호하라.
맞지 않는 환경이란 없다. 용병으로서 불합격만 있을 뿐.
적이 사라졌다.
추억은 술보다도 더 사람을 취하게 하는구나. 매복 완료.
크리나가 왔는데 잡을 수 있을까요?
기습하겠다.
약간 불안한데 위에서 도와주러 왔어요.
즉각 적이 사망했습니다.
여기서 나이스. 여기까지. 좀 전에 궁을 쓰고 점멸로 들어간 이유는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내 것으로 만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슈그나가 빠질 때를 대비해서 일스를 통해서 추노하려고 점멸을 먼저 쓴 거예요. 만약에 일스를 먼저 썼다면 조금 아깝게 살아나가지 않았을까. 타워링까지는 마무리를 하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집으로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어둠의 경계를 걸어가며 어둠의 세력과 공존하지 않겠다고 맹세하다니 이 얼마나 웃긴 일인가.
슬레이어 후퇴하라. 불리하다. 후퇴하라. 더블 슬레이. 집결. 드래곤을 향해 적이 사라졌다.
기다려! 곧 도착한다.
용을 잡는 걸 도와주고 슬링즈 창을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몸으로 안 막았으면 이거 용 뺏겼을 것 같아요.
후퇴하라. 슬레이어.
전투 개시! 악마 사냥꾼이 주는 죽음과 공포의 그림자를 잊지 말게. 잠복에 주의해! 신속한 게 제일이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살아있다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릴 잊지 않을 것이다.
라인을 정리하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대지의 힘! 전투 개시!
Warrior. Killing machine. Double slay.
매복 완료! 추억은 술보다도 더 사람을 취하게 하는구나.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피가 없는데 딜러들은 그래도 원콤을 낼 것 같아요.
기습하겠다.
지금 남은 게 바넬이랑 슬링즈니까 음, 크리나도 나왔고요.
집결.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진격하라.
악마 사냥꾼이 주는 죽음과 공포의 그림자를 잊지 말게.
집결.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즉각 집결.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집결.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진격.
살아있다면 이 세계가 우릴 잊지 않을 것이다.
공격하라.
잠복에 주의해!
한타각이 보이기 전에는 라인을 계속 밀어주는 것이 좋아요. 먼저. 그래야지 밀고 합류를 했을 때 공짜로 타워가 밀릴 수도 있고요.
어둠의 경계를 걸어가며 어둠의 세력과 공존하지 않겠다고 맹세한다.
밀어놓고 합류를 해도 충분히 이득을 보고 빠지면
악마 사냥꾼이 널 지켜.
사망했습니다.
좋습니다.
연속kill 저지.
지금 제가 무리하는 바람에 손해를 좀 봤는데 그래도 상대방이 지금 할 게 없어요. 라인이 다 밀려 있어서.
연속kill 저지.
이래서 라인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지금 상대방이 프레이타 말고는 다 에이디 딜러잖아요.
나는 악마 사냥꾼으로서 영광과 사명을 한시도 잊은 적이 없다.
아, 슈그나도 있구나. 어, 그래도 돌격의 갑옷을 하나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진격하라.
추억은 술보다도 더 사람을 취하게 하는.
지금 리처 성장이 잘 돼서 상대방의 저를 일 대일로 이길 수 있는 애는 없는 것 같아요.
연속 킬 저지.
지금 제가 다크 쪽에 있는데
적이 사망했습니다.
음, 안 싸워줬으면 좋겠는데 팀원들이 다 죽어버렸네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잊지 않는 반경이란 없다.
뭐 타워라도 밀어야 되겠네요, 저는.
용병으로서 불합격만 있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공격하라.
유저가
마린 크레이더스가 신입에 빠졌습니다.
전투.
더블 슬레이.
크리나가 안 왔으면 슈그나를 한번 잡아보려고 했는데 도망가야 될 것 같네요, 지금. 할 수 있을... 아, 크리나가 또 빠지네요.
악마 사냥꾼이 주는 죽음과 공포의 그림자를 잊지 말게.
적이 사망했습니다.
살아있다면 이 세계는
집결.
그래도 상대 팀보다 저희 팀이 조합이 더 좋아서 후반 가면 그래도 저희가 쉽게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우릴 잊지 않을 것이다.
다크슬레이어가
다크를 팀이 먹어줬고, 어,
너를 지켜.
제가 미리 빠졌어야 되는데 너무 무리했네요.
공격하라.
너무 늦었나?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나는 악마 사냥꾼으로서 영광과 사명을 한시도 잊은 적이 없다.
불리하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잠복의 주의!
음, 상대방도 이제 슬슬 성장이 따라올 건데 이젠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무리하면은 까딱하면 질 것 같아서. 투하처라 타워링이 너무 빠르거든요.
어둠의 경계를 걸어가며 어둠 세력과 공존하지 않겠다고 맹세하다니 이 얼마나 웃긴 일이야. 매복 완료. 전투 개시!
어, 한타가 이제 벌어질 것 같은데,
적 워리어.
잠복의 주의!
어, 잡고
전투를 끝내자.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홍지까지 잡아주고
악마 사냥꾼 공포의 그림자를 잊지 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이득을 좀 많이 봤네요. 다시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워리어.
매복 완료.
적 슬레이어.
살아있다면 이 세계는 우릴 잊지 않을 것이다.
잘하면 바늘싱, 아,
악마 사냥꾼이 널 지키겠다.
바늘싱이 전멸이 살아있네요. 음, 어, 그래도 조은이 살아나서 마무리를 했네요.
연속해 저지.
바늘싱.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프레이타 딜이 좀 셀 줄 알았는데 프레이타 딜이 거의 안 들어와서 부활의 갑옷을 가서 좀 더 살아나서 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블러드 레이드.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나는 악마 사냥꾼으로서 영광과 사명을 한시도 잊은 적이 없다.
사망했습니다. 즉각 즉결. 공격하라.
맞지 않는 환경이란 없다. 용병으로서 불합격만 있을 뿐.
공격하라.
어둠의 경계를 전투를 끝내자.
들어가면, 아, 지금 살짝 손이 꼬였어요. 궁을 쓰면서 점멸을 썼어야 되는데 점멸을 쓰고 궁을 써서 지금 모션이 엄청 길어졌어요. 지금 슈그나 빼고는 부시에 있으면 아마 다 원콤은 날 거예요.
추억은 술보다도 더 사람을 취하게 하는구나.
상대방이 지금 나올 생각을 안 하니까 집을 가서 피를 한번 채워주고 다시 오겠습니다.
전투 개시!
집결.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진격하라. 지원을 요청한다. 후퇴하라. 즉각 집결.
매복 완료. 살아있다면 이 세계가 우릴 잊지 않을 것이다.
집결.
조은이 다크를 먹는 동안 어, 크리나가
진격하라.
잠복의 주의!
왔는데 아, 손이 또 꼬였습니다.
이건 뭐...
다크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 즉각 집결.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드래곤의 포효가 폭풍의 전장에 울려 퍼질.
매복 완료! 나 악마 사냥꾼 널 지켜보고.
하늘로 돌아가.
잠복의 주의! 대지의 힘!
후퇴하라.
매복 완료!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맞지 않는 환경이란 없다. 용병으로 전투를 끝내자!
적이 사망했습니다.
잠복의 주의!
더블 슬레이.
아, 형제들, 내가 늦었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매복 완료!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군의 세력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모두 무너졌습니다. 술보다도 더 사람을 취하게 한
미드로 아군 정예병사가 출격합니다.
집결. 드래곤을 향해 진격하라.
음, 이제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되나. 용이라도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악마 사냥꾼이 주는 죽음, 공포의 그림자를 잊지 말게.
후퇴하라. 아군이 후퇴하라. 사망했습니다. 즉각 집결.
잡목에 주의해. 신속한 게 제일. 어둠의 경계를 걸어가며 어둠의 세력과 공존하지 않겠다고 맹세하다니 이 얼마나 웃긴 일인가.
크리나가 보였는데 크리나를 쫓아주고요.
전투 개시! 나
여기서 각이 얍,
맞지 않는 환경이란 없다.
얍.
용병으로서
아, 여기서 제가 또 욕심을 조금 부렸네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워리어. 연속kill 저지. 후퇴하라. 후퇴하라.
나는 악마 사냥꾼으로서 영광과 사명을 한시도 잊은 적이 없다.
기다려! 곧 도착한다.
대지의 힘! 살아있다면 이 세계가 우릴 잊지 않을 것이다. 매복 완료! 아, 더 강한 녀석을 데려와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음, 반헬싱이 혼자 있는데 잘하면 얍.
적이 사망했습니다.
그래도 게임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너무 늦었나?
이렇게 게임이 마무리가 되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승리!